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여기는 제가 초피나무를 심으려고 하는 곳이거든요. 저쪽 위쪽에는 초피나무를 많이 심었고요. 옆, 이 아래쪽에는 이 잡초가 하도 많아서 올 봄에 초피나무를 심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예초기로 풀을, 예초를 싹 해주고요. 여기 방초망, 저쪽 마근담 농장에 있는 저 오미자 밭에서 걷어낸 이 방초망으로, 방초망을 여기 덮어서 잡초를 억제해 보려고 그럽니다. 어쨌든 이 시골 농사는 잡초와의 전쟁이니까 어쨌든 간에 이 잔머리를 굴리더라도요, 잡초를 효과적으로 억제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 나름대로 요령 잔머리를 한번 굴려 보려고 그럽니다. 예, 일단 방초망으로 덮었습니다. 아유, 이제 팔월 중순이 지났는데도요, 굉장히 덥습니다. 조금만 일하면 땀이 줄줄 흐르네요. 여기 이제 그 이 방초망이 바람이 불어도 날리지 않게 돌로 누르든가 뭐 나무를 누르든가 누르는 일이 남았습니다. 오늘 마저 해야 되는데 무척 덥네요. 날도 어두워지고, 그래서 이 작업은 뒤로 미루기로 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다가요, 봄에 이 방초망을 덮고 호박을 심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 못하고 넘어왔습니다. 넘어오고, 그리고 여기 포포나무요. 제가 심은 거는 아니고 뭐 누이들이 가져다 심은 것 같은데 이제 포포나무가 열매가 열리기 시작하네요. 여기 한 나무, 두 나무 있고 저 아래 두 나무 있고 네 나무가 있습니다. 아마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이실 겁니다만 내가 직접 심고 가꾸지 않으면요, 관심이 좀 덜해지는 것 같습니다. 작년에도 이 포포나무 열매가 열었던 거거든요. 그런데 전혀 관심이 없다 보니까 열매가 열렸는가 딸렸는가 그 다음에 떨어졌는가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 나무는 좀 싱싱한데요. 이 옆에 나무는 잎이 단풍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 이유는 잘 모르겠고요. 어쨌든 올해는 이 열매를 수확해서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.
무척 덥습니다. 또 하루 해가 저무네요. 나무꾼은 일과 대충 끝나고요. 농협 하나로 마트에 왔습니다. 제가 어제 그랬죠. 오늘 옥수수를 수확할 거라고. 옥수수를 수확을 해가지고요, 이 하나로마트에 출하를 했는데 열아홉 개 출하했는데 다섯 개 팔렸네요. 좀 실망스러운 성적이죠. 이제 제 나름대로 옥수수가 안 팔린 요인은요, 일단 철이 지났습니다. 제가 너무 늦게 심었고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는 일반적으로 옥수수가 많이 팔리는 곳이 아닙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옥수수가 별로 팔리지 않은 것 같네요. 다른 거 우리 로컬 협동조합에서 출하한 거 상추는 둘, 넷, 여섯 개, 서른 개 출하했는데 여섯 개 남았고, 고추 몇 개 남았고, 뭐 이래저래 조금씩 남았네요. 사과도 거의 팔렸고. 아, 참 농사 짓고 판매가 어려움, 어렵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